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백사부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 바로 솔라나입니다. 자, 솔라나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왔다 갔다 해주지만 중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 그러면서 지지라인 때 잡아주면서 반등을 시도했다가 눌렸다가 오늘 이 이평선 저항라인 때를 잡아주면서 슬쩍 내려왔어요. 자, 그런데 거래량을 보시면 굉장히 적어요. 그렇다는 것은 뭐예요? 흔들기. 이건 흔들기에 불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해놨던 분들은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흐름을 보시면 예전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왔다 갔다 올라가다가 라인 때 잡아주면서 올렸다가 고개 숙이고 고개를 들었어요. 자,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흘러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도 올라갔죠. 고개 숙였다가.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왔다 갔다 아까 그 급등했던 구간 보이시죠? 눌렸다가 고개 숙이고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솔라나로 지금 삼십, 삼십팔만 원, 사십만 원 그 이상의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뭘 해야 돼요? 목표가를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뭘 준비해야 돼요? 돈을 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시드죠. 그렇다고 준비해서 뭐 절 달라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시드를 불려놔야 된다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이게 고개를 들기 전까지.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목표가 확인해서 매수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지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가져간다고 한다, 한다면 여러분들 시드 불어날까요? 불지 않습니다. 아, 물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 보고 현금을 빼지 않는다라는 가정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살다 보면 좀 신기하게 한 달에 한 번씩 꼭 현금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디서 현금을 충당해요? 우리 시드에서 현금을 충당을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 원금으로 내려오던가 원금 이하로 내려가는 게 다반사예요. 이런 경우 많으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노려야 여러분들의 시드가 안전하게 늘어난다는 거죠. 자, 지금 이걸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진행이 됩니다. 삼십 일에 사서 삼십일 일에 매도, 삼십일 일에 사서 일 일에 매도, 유월 일 일에 사서 이 일에 매도를 했습니다. 하나씩 건너가죠. 어, 저는 종목을 뿌리고 나서 뭐 수익 요거 봤다 이게 아닙니다. 자, 근데 수익 뭐 봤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뭐 이것도 뭐 중요하겠지만, 자, 지금 보시면 매수가와 목표가를 정확하게 드린다는 거를 조금 눈여겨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매수해서 육십 퍼센트 수익 보고 이 수익금까지 그대로 들어가서 또 그 다음날 육십 퍼센트, 그 수익금의 수익금 그대로 들어가서 칠십 퍼센트, 이렇게 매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 단 세 종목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시드가 많이 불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뭐 꼴랑 요 세 개 보고 시드 불리자 이게 아니라 오월 한 달 동안 얼마예요? 천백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봐요. 열 배가 넘는 수익입니다. 계좌 수익이 열 배가 넘는, 넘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백만 원으로 매매했다면 오천 되는 거고요. 오천으로 매매했다면 오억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씩 건너가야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보면 뭐 종목 삼십 개, 사십 개 뿌려놓고 요거 수익 받네 수익 받네 자랑하죠. 그런데 목표가를 보시면 추후 공지 이따위 짓거리 하고 있어요. 수익 받다고 거짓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목표가를 정확하게 보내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여러분들의 안전, 자산도 안전하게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요 세 개 수익 보고 뭐예요? 이거 보여드렸죠? 자, 그럼 뭘 해야 됩니까? 이 오월달 어떤 코인으로 어떻게 매매를 했길래 계좌 수익 열 배가 났는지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 매매를 시작했을 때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사월 이십사일 날, 어, 프로, 버추얼 프로토콜 백사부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문자 보내드렸고 백이십칠 퍼센트, 약 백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갑니다. 어, 상당하죠. 자, 그 다음에 오월 팔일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오월 팔일 날 매수, 오월 구일 날 매도. 자, 오월 구일 날 매수, 오월 십일에 매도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무댕 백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고요. 자, 그 다음에 쿠사마 바로 백십육 퍼센트. 그냥 뭐 연일 엄청난 수익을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무댕 문자 있죠? 요 똑같은 분에게 다시 무댕 또 보내드렸어요. 어, 요거는 이제 문자를 또 보내드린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 분 거를 다시 갖고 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모-, 무댕 십일 날 매도했죠? 십일 날 매수, 다시 그 다음날 칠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추가적으로 가져갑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오월 십이일 날 매수, 자, 그 다음에 히포크랏 칠십 퍼센트 수익 또 가져가고요. 오월 십오일 날 매수, 펀디 에이아이 백삼십오 퍼센트 가져갑니다. 미쳤죠? 그 다음에 오월 십팔일 스토맥스 구십사 퍼센트, 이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일 다시 한 번 더 카우 프로토콜 구십 퍼센트 가져갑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놓고 봤을 때 어떻습니까? 만약 저랑 같이 여러분들 오백만 원으로만 매매했어도 반드시 이거 삼천만 원 넘어가는 투자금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이십 일, 아까 십구일 날 매도했죠. 자, 이십 일 날 매수해서 이십이 일 매도, 이십이 일 날 매수, 이십사 일 매도, 이십사 일 날 매도했으니까 사 일에 매수해서 언제입니까? 오늘 삼십 일에 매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수익률 보시면, 자, 여기 쿠키다오 구십 퍼센트 수익이요. 자, 그 다음에 라이파이낸스 육십 퍼센트 수익이고요. 그 다음에 원래커넥트 백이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그럼 아까 삼천만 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천만 원이 이거 오천만 원 이상 되는 건 순식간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으로만 저랑 같이 한 달 동안만 매매했어도 이 오천만 원의 투자금을 만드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시장을 바라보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남들과는 다른 선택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누군가는 망설이고요. 누군가는 지나치죠. 하지만 준비된 사람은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고요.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차트는 외치고 있습니다. 이제야말로 움직일 시간이라고요. 물론 확신 없이는 어렵습니다. 불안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함께라면 다릅니다. 저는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숨겨진 흐름, 그 뒤에 움직이는 돈의 결을 봅니다. 아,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여러분의 첫 수익을 경험하고 두 번째 수익을 이어가고 결국엔 스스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힘을 만드는 여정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이 흐름은 매일 오지 않습니다. 기회는 지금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로 백사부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함께 갑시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될 시간입니다.